참 예수님, 오늘은 12월 4일 대림 제1주간 월요일입니다. 야곱 집안아, 자 주님의 빛 속에 걸어가자는 이사야 예언자의 권고로 강론 제목을 삼았습니다. 모든 사람은 행복하기를 원하고 이를 위해서 세상이 평화스럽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살기 시작한 이래 오늘날까지 이 개인의 행복과 세상의 평화라는 문제가 그렇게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여러 예언자들이 그 원인을 공정과 정의가 사라진 데서 찾았듯이 결국은 사람들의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탐욕과 이기심이 원인입니다. 이 죄악을 없애시고자 하느님께서 인간 역사에 개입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구세주를 보내셨습니다. 말하자면 구세주는 이 세상과 인간이 직면한 문제를 풀어주시고자 하느님께서 세우신 대책입니다. 오늘은 이 구세주를 기다리는 대림 제1주간의 월요일인데, 많은 사람들은 구세주께서 왜 이 세상에 오시는지, 또 우리가 왜 그분을 기다리는지 이유를 묻지 않고 그저 막연하게 다소 들뜬 기분으로 성탄을 맞이합니다. 성탄이니까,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기뻐한다는 식입니다. 과연 이대로 좋은 걸까요? 하지만 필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보여주신 하느님의 방식대로 우리 자신의 문제와 세상의 문제를 풀고자 노력하는 일입니다. 그래야 우리 자신이 행복해질 수 있고 세상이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대림 제1주일이었던 어제 우리는 바로 이 점에 대해 묵상해 보았습니다. 인류를 먹고 사는 데 필요한 당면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대수학과 기하학을 발명했으며 이를 기초로 과학과 기술을 발달시켰습니다. 그리하여 여기에 쓰여지는 논리적 사고력과 입체적 사고력으로 경제활동이나 생산활동을 오늘날 놀랄 만큼 발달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리적이고 입체적인 사고력이 개인들의 행복과 세상의 평화와 같이 우리네 삶의 더 근본적인 문제를 푸는 데에도 활용되지 못한다면 이는 정말 큰일입니다. 개인들의 불행과 세상의 전쟁 상태가 끝간데 없이 지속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독서에서 이사야가 제시하는 바 야곱 집안아, 자, 주님의 빛 속에 걸어가자는 권고는 우리가 당면한 근본 문제들을 푸는 데 있어서 주님의 빛, 즉 신앙의 공리에 입각해서 논리적이고 입체적으로 생각해야 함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가톨릭 4대 교리에 따른 신앙의 공리란 천지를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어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분이 이 세상에 구세주를 보내셨으며 구세주께서는 세상의 죄를 없애시고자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부활하셨으며 사람들도 그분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셨고 이로써 하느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렇게 삼위로서 일체신 존재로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시며 모든 사람은 이러한 이끄심에 따라 착하게 선을 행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공리라고 부르는 뜻은 수학의 공리가 그러하듯이 신앙의 공리 역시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적용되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설사 믿지 않았거나 세례받은 이후 믿음이 식었어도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져야 합니다. 이 상선벌악에 대한 책임을 가리는 자리를 최후의 심판이라 하지요. 가톨릭 교회는 이 신앙 공리에 이어서 사회교리의 5가지 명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모두 다 개인들의 행복과 세상의 평화를 이룩하기 위해 검증된 명제들입니다. 첫째 명제는 인간 존엄성으로서 모든 사람이 하느님을 닮도록 창조된 귀한 존재라는 진리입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에게는 하느님께서 주신 존엄성이 존중되어야 한다는 요청이 나오는 것이고 이를 천부적인 인권이라 합니다. 인권은 보편적이어야 하며 예외가 없어야 합니다. 만일 단 한 사람의 인권이라도 무시되거나 침해되는 경우 이는 당신을 닮도록 세상에 창조해 내신 하나님의 권위가 침해당하는 최고선의 문제로서 교회는 중시합니다. 둘째 명제는 사회 공동선으로서 사람 누구나 인간다운 품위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 공동선의 혜택을 누려야 하고 또한 공동선을 증진시키는 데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진리입니다. 국가정부의 존재 이유가 이 공동선 실현에 달려 있습니다. 교회는 이에 대한 감시자여 파수꾼으로서 존재합니다.
셋째 명제는 재화의 보편성과 가난한 이들을 위한 우선적 선택으로서 공동선 혜택을 누림에 있어서는 생존과 생활에 필요한 재화를 취득하고 소유하며 사용하는데 공정하고 공평해야 한다는 진리입니다. 지상의 모든 재화는 본디 창조주 하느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이 기회에서 배제되고 소외된 가난한 이들에게는 우선적으로 배려해 주어야 합니다. 넷째 명제는 보조성으로서 사회적 약자들이 비록 공동선에 기여할 수 있는 몫이 국가정부나 엘리트들에 비해서 보조적일 만큼 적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그들의 몫을 다 합치면 오히려 엘리트들의 몫보다도 더 큰 것이 사실이므로 그들의 몫을 무시하지 말고 그들의 자율성과 자주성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는 진리입니다. 다섯째 명제는 연대성으로서 사회적 약자들이 서로 힘을 합칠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하고 특히 정부와 교회는 이 점을 고유한 사명으로 여겨야 한다는 진리입니다. 민주주의 전통에 취약한 국가일수록 정부나 교회가 사회적 약자들의 연대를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는 이유는 기득권을 가진 엘리트들의 편에 서서 보조성 명제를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보조성 명제와 이 연대성 명제야말로 인격적인 민주주의의 가치를 담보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진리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의 대림은 아기로서 탄생하시는 구세주를 맞이하는 일만이 아니라 십자가 죽음과 부활까지를 포함한 예수님의 전생에서 나타난 주님의 빛을 맞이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빛은 신앙의 공리와 사회교리의 주요 명제로 검증되었으며 이를 가톨릭 교회가 그 진리성을 보증하는 바입니다. 개인들의 행복과 세상의 평화를 이룩하는 문제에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빛을 비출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백인대장의 기도를 본받아 우리가 미사 중 영성체 때마다 기도하는 대로 이 주님의 빛을 맞이함에 있어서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번 대림시기에는 주님의 빛으로 성서가 제시하는 신앙의 공리 네 가지와 교회가 가르치는 사회교리 명제 다섯 가지에 집중하여 이 관점에서 독서와 복음의 말씀을 묵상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